저희 원트는 스우파라는 프로그램을 위해서 만들어진 팀이죠.
원래 한 명 한 명은 다 아는 사이라서.
쌤은 저 학교 교수님이셨어요. 대학교 교수님이셨고 잘린이는 대학교 후배.
고등학교 동 고등학교 다녔고.
선후배.
엠마도 제가 레슨 나간 스튜디오에 저 다음 시간 엠마예요. 그래서 늘 마주쳐요.
맞아요.
전 땀 흘리고 이제 야, 너 이제 시작이다.
근데 심지어 언니랑 그때 대화를 처음 했는데 거의 일 년 만난 사람처럼.
전 아예 다 처음 뵀었고 그 사실 첫 연습 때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몰라서 좀 우물쭈물 했었는데.
음. 저희 내일 찍어도 될까요? <laughs> 안녕하세요. 저희는 원트 원트 원트입니다.
다시 다시 다시.
다시 할게요. 안녕하세요. 저희는 원트 원트 원트입니다.
원트
입니다. 막상 우리를 팀으로 처음 이제 보여줘야 되는 상황이었을 때 과연 다른 팀들은 우리를 어떻게 생각할까? 오합지졸 중구난방이라고 해볼 것 같아서 좀 시각적으로 우리 팀이라는 거를 보여줄 겸 우리도 좀 같은 옷을 입으면서 서로 소속감을 좀 느꼈으면 좋겠다는 게 제일 컸어요.
희연 씨가 이 여기에 멤버가 됐다 이 얘기를 들었을 때 어떤 생각이 들었어요? 처음에?
솔직히 처음엔 걱정을 좀 했던 것 같아요. 왜냐면 아예 처음 보는 친구잖아요. 그리고 아이돌과 댄서의 근무 환경은 또 너무 다르기 때문에.